안녕하십니까. 로또윤의 천백육십구 회 예상수입니다. 장기 미출수, 중기 미출수, 최근 출연수 나왔어요. 음, <clears throat> 자, 장기 미출수 저번 주는 안 나왔습니다. 이번 주에는 나와, 나올 거라고 예상하게 하는데 뭐 안 나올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느낌상으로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장기 미출수 일 번, 사십일 번, 일 번 사십일 번인데 여기 장기 십일 번도 있었거든요. 십일 번. 근데 십일 번은 십일 번은 저번 주에 나왔던 패턴이었고요. 어차피 이거는 자주 나오는 패턴들이기 때문에 가져가는 거고 십일 번을 버렸습니다. 저번 주에 나왔던 패턴. 그리고 십 번도 저번 주에 장기 미출수인데 저번 주에 나왔던 패턴이라서 버렸고, 그리고, 그리고 사십사 번. 사십사 번은 삼십삼, 중기 미출수의 삼십사 번과 골라야 되기 때문에 이, 이 패턴도 저번 주에 나왔던 십 번과 동일한 나왔던 패턴입니다. 이 주 연속 나왔기 때문에 또 밀고 갈 수도 있고 또 밀고 갈 수도 있어요. 밀고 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패턴이 숫자가 많이 있어가지고 밀고 갈 수도 있지만 뭐 제외가 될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세 개를 어 제가 생각하는 패턴 중에 나올 수 있을 거라는 숫자를 골랐거든요. 여기에 이십육 번도 있어, 십구 번도 있었는데 얘네 둘은 그 패턴 중에 없어서 삭제를 한 거고요. 그래서 이 중에서 나올 거 같은 거를 세 개를 골랐는데 예, 같은 급수가 중복이 되기 때문에 뭐 같이 나올 수도 있기는 하지만 저는 음, 음. 저는 어, 둘 다 안 나올 수도 있긴 할 것 같은데, 아, 둘 다 뺄 수는 없, 둘 다 다 뺄 수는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골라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둘 다 다 뺄 수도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아, 다 빼기는 좀 뭐고 하고 한데 둘 중에 하나 고르세요. 그리고 이 숫자들이 조금 좋아 보여요. 오 번과 십이 번. 다 제외도 될 수 있긴 하지만 오 번과 십이 번이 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은 저번 주 나왔던 패턴인데 어차피 이 저번 주 나왔던 이 패턴하고 이 패턴하고 섞어서 나왔, 짬뽕해서 나왔어요. 그래서 이 주 연속 나왔기 때문에 이 패턴으로 넘어갈 줄 알았는데 이걸로 넘어갈 수도 있는데 왜 숫자 요, 이 숫자들이 많지? 왜 이 패턴이 많을까? 이 패턴이. 아, 얘인가? 그렇게 되면은 예, 여기 여기. 아, 일단은 여기 여기 예, 예. 저번 주에 나왔던 패턴이거든요. 십일 번하고 같은 패턴들인데 음, 일단은 이십팔은 어, 이십팔 보는 사람도 있긴 한데 저는 이십팔은 아닌 것 같아요. 이십 번이 조금 이십 번이 조금 난 하여튼 이 패턴들은 이제 죽어야 되는데 자꾸 걔가 나오니까 죽일 수도 없고, 이십 번이 그래도 그나마 이십 번이 조금 그나마 나올 확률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여기 삼십이 번이 삼십이 번이 아, 삼십이 번이 되게 애매하네. 아, 얘로 넘어왔나? 얘로 넘어와서 얘만 갖고 얘네들은 삭제되고, 아니면 얘, 여기 자주 나오는 패턴들이 이렇게 된, 어, 자주 나오는 패턴들로 넘어가나? 아니면 자주 나오는 패턴들 몇 개, 그리고 얘랑 같이 자주 나오는 패턴들이 나오는 거 아니면 얘가 완전 넘어가고 그냥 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패턴과 자주 나오는 패턴들이 합쳐지는 거, 아, 둘 중에 그러면은 두 가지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주 나오는 패턴들하고 이, 이쪽 패턴들, 많이 분포된 패턴들하고 짝을 짓고, 그리고 자주 나오는 패턴들하고 얘 하나로 짝을 짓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이번 회차도 여기 뭐, 음, 아직까지는 여기가 퍼센트, 어, 장기 미출수 쪽, 미출수 쪽이 조금 적어, 뭐 두세 수, 두세 수로 계속 갈 것 같아요. 여기도 세네 수로 갈 것 같아요. 최근 출연수 세네 개, 최근 출연수 세네 개로 세네 수, 그리고 점점 최근 출연수 쪽으로 많이 계속, 어, 숫자가 출연 빈도가 많아질 것 같아요. 이제 계속 이제 회차로 가면서 최근 출연수 쪽으로, 음, 출연 빈도가 많아질 것 같아요. 음, 출연수 빈도가 많아질 것 같아요. 뭐 커진다는 거죠. 출연 빈도가 최근 출연수 빈, 어, 출연 빈도가, 어, 커지는 거죠. 그리고 십삼 번 십칠, 이오육. 이제 얘가 나올 차례입니다. 이 패턴이 나올 차례. 이, 음, 계속 쭉 나왔던 패턴은 그냥 삭제해 버렸어요. 그래서 이 패턴들이 나올 차례인데 삼십구 번, 삼십팔 번, 칠 번 뭐 이런 패턴들이 계속 나올 차례입니다. 그리고 자주 나오는 패턴들인데 음, 이 자주 나오는 패턴 중에서도 얘로 얘 방향하고 이쪽 방향, 얘 방향하고 조금 달라져야 되거든요. 둘 중에 하나를 버려야 되는데 이상하게도 십오 번이 좀 걸려요. 십오 번이 좀 걸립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도 십사, 구, 삼십일 번은 조금 약해 보입니다. 삼십일 번은 약해도 버리고, 자, 빨리 숫자를 줄-, 줄여야 하기 때문에 싹싹 버려야 됩니다. 삼십일 번도 약해 보이고, 십사, 구, 십사, 구, 이십일 번도 조금 약하지만 버릴 수는 없어요. 이십일 번도 약하지만 좀 버릴 수는 없고 비중을 낮게 해주세요. 그리고 삼십칠 번, 사십 번, 삼십칠 번, 사십 번, 그리고 삼십오, 삼십오, 삼십오 또 비중 낮게, 비중 낮고요. 삼십오 비중 낮고, 삼십 번도 비중 더 낮게, 아예 버리거나 비중 더 낮게, 삼십 번은 버리거나 비중 더 낮게, 삼십 번은 버리거나 비중 더 낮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개고 이쪽은 하나 둘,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어차피 최근 출연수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저번 주에 나왔던 패턴인데, 어, 이거는 저번 주에 나왔던 패턴인데 사십오 번 버리고 사십오 번 둘 중에 하나 중에 사십 번 버리고 얘가 조금 걸려요. 이십 번처럼 안 나올 수 있는데 저번 주에 나왔기 때문에 아, 저번 주에 나왔던 패턴이죠. 예, 저번 주에 나왔던 패턴인데 얘가 삼십, 이십삼 번이 애매해요. 나올 수도 있는데 저는 안 나온 걸로 봅시다. 그냥 버려. 애매하지만 이십삼 번이. 오케이. 그러면 칠 번, 이십오 번, 여기 네 개, 여기 네 개, 여덟 개, 아홉 개, 여덟 개 반, 여덟 개 반. 오케이. 삼십오 번으로. 아, 여덟 개, 아홉 개로, 아홉 개로 하자. 여기 이십일 번까지. 삼십오 번, 이십일 번. 아, 십오 번이 조금 걸리게 하는데 십오 번 조금만 넣어주세요. 아홉 개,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긴 두 가지로 하는 거죠. 두 가지. 두 가지 방향성으로. 자, 저도 로또 자동 용지를 좀 사서 한번 음, 음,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사, 사 보면은, 어, 패, 방향성, 패턴을 한번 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좀 다른 로또 하시는 분한테 좀 배워서, 음, 자동 하시는 분한테 조금 배울 거, 어, 좀 배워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상 로또윤이었습니다. 숫자는 참고입니다. 참고. 그리고 구독해주세요. 구독.